미가 제5장 딸 군대여, 너는 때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내어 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실 자가 내게서 네 내게로 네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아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 그들이 칼로 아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님으로 땅 어기를 황폐하게 하리라. 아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탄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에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 즉 밥꽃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차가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내 군마를 내 가운데서 멸전하며 내 병거를 부수며 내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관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내 손에서 끊으리니 내게 다시는 점댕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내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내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정하지 아니한 나라에 가풀이라 하셨느니라